젤다의 전설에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모르는 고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 고기는 너무 맛있는 나머지 몬스터들도 좋아하죠. 자, 그렇습니다. 오늘 한번 해볼 컨텐츠, 고기를 좋아하는 몬스터의 습성을 이용해서 무언가 만들어 보자 입니다. 제가 예전에 실험을 해봤었는데 이게 울트라핸드로 붙이면 애들이 고기를 안 가져가거든요? 고기를 안 먹던데? 이게 이렇게 하면 이 고기를 먹나요?
Nope.
안 먹거든요? 이거 봐봐, 이거 떨어져 있는 건 그냥 먹는데 이렇게 울트라핸드로 붙여놓으면 안 먹는단 말이죠. 그러면 스크랩 빌드를 해서 붙인 건 먹나? 잠깐만, 스크랩 빌드 이건 안 먹나? 아, 오! 스크랩 빌드 한 걸 먹네. 아, 야, 이거 놀랍다. 얘 초록색 이거 똥 붙은 건 안 먹네, 애들이. 그냥 이것만 먹는다. 오케이, 문제 해결. 그러면 이걸 이용해서 한번 몬스터를 잡아봅시다. 일단 가장 원시적인 덫을, 원시 덫을 만들어 봅시다. 약간 요런 느낌 해가지고 얘가 와서 아가가가 이렇게 먹어.
Nope.
안 다치는데요? <laughs> 이렇게 해가지고 놔서 머리를 콩 맞으면 아프지 않을까. 데미지 있구만. 오케이, 오케이. 자, 여기다가 이제 가시를 붙여주는 거죠. 가시를 여기다가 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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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끔찍한데? 생긴 게 그냥 더러운데요? <laughs> 오우야. 내가 본 것 중에서 가장 흉악한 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가장 끔찍해요. 자, 여기다가 이제 이거 달아주면 되는 거죠. 너무 앞에다가 달면 애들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중간 정도? 첩! 이렇게 붙여주면 완성. <laughs> 완성! 이제 보코블린이 보코보코 보코보코 하면서 와. 그러다가 고기! 냠냠냠! 탁! 오케이, 바로 실험하러 갑시다. 오케이, <laughs> 좋았습니다. 자, 멀리서 멀리서 지켜보죠. 자, 과연 관심이 없습니다. 일단 고기가 있나? 고기 있는 거 확인했나요? <laughs> 확인했나요? <laughs> 잠깐만, 안 죽었는데? 아니, 이걸 살아? 오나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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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나요? 먹나요? <laughs> 나이스! 아, 이거지! 아, 이거야, 이거. 아, 괜찮은데? 자, 이런 원리입니다. 고기를 먹으면서 스크랩 빌드가 풀리면서 덫이 발동되는, 이제 조금 더 악마스럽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어떻게 하면 좀 끔찍하게 만들 수 있을까?
어어어 생각났다. 나와라. 오케이, 찹! 찹! 아, 나이스. 아주 퍼펙트하게 잘 붙었죠? 근데 이게 위에 약간 좀 높게 떠 있었으면 좋겠거든요? 탁 이렇게 갇히게. 아, 너무 낮네 생각보다. 이 아래다가 바퀴를 달아줄까? 바퀴를 이렇게 달아주는 거야. 얘가 이제 빙글빙글 돌면서 몬스터를 잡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고 싶은데? 모터를 쓰자, 모터. 몬스터를 끔찍하게 괴롭히자. 타이어를 촥 붙여주면 엄청 빠르게 돌겠죠? 오케이, 이렇게 빨리 돌면 되고. 이 아래다가 지금 뭘 놓을지 약간 고민 중이에요. 칼 이렇게 두 개 놔가지고 믹서기처럼 한번 돌려볼까? 오, <laughs> 오. 아, 근데 약간 뭔가 부족해. 아, 이거 부족해, 부족해. 여기에다가 별의 조각 같은 거 이거 두 개 붙여주는 거지. 돌아가는 거 좀 예뻐 보이게. 오, <laughs> 예뻐, 예쁘기까지. 좋았어요. 몬스터를 끔찍하게 괴롭히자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이 원 부분만 애들이 맞거든요. 근데 이 모서리 끄트머리 있는 놈들은 안 맞는단 말이죠. 그래서 여기 이제 빗머리나 다른 것들을 좀 붙여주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? 빗머리 볼게요, 빗머리. 오, not bad합니다. 일단 not bad에 모든 영역을 골고루 맞춰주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이번엔 저 불머리 보자, 불머리. 역시 활용의 머리다. 깔끔한 느낌보다는 좀 더럽고요. 약간 렉을 먹네요. 자, 마지막은 익룡의 머리. 아, 얘도 약간 렉 먹긴 하네. 제일 깔끔한 건 역시 빗머리인 것 같은데? 이걸 어떻게 참아? <laughs> 이거 어떻게 참아? 아, 이걸로 가자. 역시 빗머리가 최고야. 이걸 어떻게 참아? 몬스터가 와서 먹으면 갇히면서 작동을 하면 돌아가면서 애들을 아마 잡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! 오케이! 바로 실험하러 갑시다. 일단은 얘 애들 못 잡게 높은 곳에다가 놀려놓고 일단. 아! 아니 마, 이걸 먹으면 어떡해. 아우, 그냥 이걸 어떻게 참아. 고기로 애들을 조금 유인을 해서 호들이 짝짝 모았을 때 잡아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일망타진 하고 싶었는데. 아, 이 개 더러운 것! 일단 못 가져가지, 못 가져가지 일단. 오케이, 좋았어, 좋았어. 자, 다들 모여. 다들 모여봐. 기다려. 자, 언젠가 얘네가 먹겠죠? 자, 고기를 먹을 때까지 기다려요. 자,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자, 이거를 먹으면 그렇지!
<laughs> 나이스! 자, 이 상태에서 작동을 하면 와우! 와우! 작동! 아싸! 어이, 좋은데? 뭐야, 뭐에 맞은 거야? 아, 믹서기 성능 보소? <laughs> 아, 근데 약간 아쉽긴 하네. 잠깐만, 너무 금방 갈리는데, 애들이? 자, 고기 먹어라. 그렇지! 나이스! 믹서기 on. 가자! 아, 아까 전에 센 게 뒷머리 때문에 셌네. 아, 그냥 이게 갈리는 게 그냥 소스한데요, 애들이? 활용의 머리 버전도 한번 보자. 자, 활용의 머리 버전 on! <laughs> 아, not bad 하긴 하구만. 역시 멋있기는 활용의 머리가 멋있긴 해. 오, 맞다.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돌지. 아, 뭐 날라가 부서진다고? 아, 뭐 재미가 있었습니다. 오랜만에 되게 재밌는 컨텐츠를 했네요. 오케이. 자, 그러면 고기를 이용해서 몬스터를 잡아보자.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. 다음에는 또 어떤 기묘하고 기괴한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될지 기대해주세요.